안녕하십니까, 팔공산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2021년도 무를 수확하러 왔습니다. <laughs> 아, 이게 잘 됐죠. 무를 수확하러 왔으면 무 맛을 봐야 되겠죠. 옛날에 참 어릴 때 참 많이 깎아 먹던 겁니다. 요리 열이 되는 거는 좀 하기 힘드니까 파란 게 좀 많은 게 맛있습니다. 너무 굵으면 또 그렇고 적당한 걸로. 이런 거는 다 못 먹습니다. 너무 커서. 파란 게 좀 많은 게 좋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무밭에만 옛날에는 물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손으로 쓱쓱 닦아 가지고 그래 먹었습니다. 우리가 인삼을 캐먹으면 먹듯이 요즘 젊은 사람들 보면 참 기겁을 하겠죠. 이빨로 껍데기를 벗겨 먹었죠.
이요. 네. 무 뽑아. 무 뽑고 있어. 일회용도 뽑아가지고 널어야 돼. 일회용도 뽑아야 돼.
다 이렇게 이빨로 다 벗겨 먹었습니다.
갓도 비어야 돼. 갓. 응. 갓김치 담는 거. 에이, 조산. 조산. 어. 비어야 돼. 난 비고 있어.
여기는 비료도 거의 안 치고요. 거의 거름만 준 상태에서 이렇게 재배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담백하고 맛이 있습니다.
잘라야 흙이 덜 들어가지. 잘라야 흙이 덜 들어가.
무에는 디아스타제라는 소화 효소제가 들어있어 가지고 먹으면 배가 불러도 금방 꺼져버립니다.
눈 안 달라.
제일 처음에 먹을 때 위에는 좀 타박타박하고 단맛이 났는데 밑으로 들어갈수록 좀 시원한 맛이 나고 육즙이 많아지는 게
눈은 막 그렇게 내일 날씨가 왜 들라니?
시원하다는 이런 느낌이 듭니다.
눈은 안 되네.
옛날에는 들에 일하다 보면 막 배가 고프가 이런 걸 많이 먹는데 요즘은 거의 간식거리로 또는 지금 맛으로 먹는 사람이 많아요. 어릴 때 먹었던 그 추억 때문에 저도 사실은 배는 부르지만 무캐로 오면 항상 앉아서 먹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그때를 생각하면서 한번 먹어보는 겁니다. 가을에 먹는 무는 인삼보다 낫다는 말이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제철이기 때문에 단맛이 좋아가지고 이걸 깍두기로 썰어 보면 정말 맛있을 겁니다. 이 꼬리가 쥐꼬리를 닮았죠. 그래서 어릴 때는 이 꼬리를 잡고 쥐 잡아가 던지듯이 이래 이래 가지고 이런 식으로 던졌습니다. 무를 재배해 보면 이런 식으로 안이 비면서 바람 든다 그죠? 바람 들면서 그 정도가 심해지면 이렇게 썩어버리고 껍데기만 멀쩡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알타리 무제. 요거는 총각무라고 하죠. 알타리 무입니다. 알타리 무. 요거는 맵기 때문에 생걸로는 잘 못 먹습니다. 작고 맵기 때문에 먹을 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먹으면 맵기 때문에 잘 안 먹습니다. 요거는
달거든요. 한 번 봐라 달지. 몇 개 뭐.
알타리 무도 달달하네요. <laughs> 간 냄새 그냥 굉장히 맵습니다. <laughs> 매우면서도 좀 싱싱하다 하는 싱그러운 냄새 그런 게 납니다.
어디 나오는 거 봤?
예, 원래 텃밭 가꾸고 이럴 때는 많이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 텃밭 농사 해가지고 건강식으로 힐링식품으로 많이 먹고요. 그리고 갓이나 이 봄동 같은 거는 이런 식으로 배 나누면은 이런 식으로 봄동하고 갓을 배 놨잖아요. 배 놓으면 또 봄이 되면 다시 올라옵니다. 그러면 그때 다시 먹을 수 있는 거죠. 예, 오늘의 텃밭에서 무, 배추, 갓 수확한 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